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한 달간 단돈 백 원에 배포되는 OTT 서비스 할인을 소개해드립니다. 이 오티티의 이름은 Wavve인데요. 핸드폰 개통을 해보신 분들에게는 익숙한 플랫폼이죠. Wavve에서는 넷플릭스나 왓챠, 디즈니 플러스 등에서 제공받을 수 없는 방송을 시청하실 수 있는데요. 이런 Wavve를 구독하려면 최상위 화질 프리미엄 기준 한 달에 만 삼천구백 원을 내야 하죠. 하지만 지금 제 영상을 참고하시면 한 달간 백 원에 이용하실 수 있으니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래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Wavve 홈페이지로 이동하실 수 있어요. 홈페이지의 오른쪽 위를 보시면 로그인 버튼이 있으니 클릭해줍니다. 그럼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될 텐데 여기서 우리는 계정을 새롭게 하나 만들어야 해요. 여러분이 원하는 방식으로 회원 가입을 해주시면 되는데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. 예전에 Wavve에 가입하시고 본인 인증을 하신 적이 있으시다면 본 할인의 혜택을 받으실 수 없어요. 바꿔 말하자면 회원 가입 때 본인 인증을 반드시 하셔야만 하죠. 이 주의사항을 잘 이해하시고 회원 가입 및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. 로그인을 마치셨다면 오른쪽 위 이용권 항목을 선택해서 이용권 구매 페이지로 넘어오세요. 여기서 Wavve 이용권을 프리미엄으로 선택하고 오른쪽 아래에 구매하기를 누르시면 구매 페이지가 뜰 겁니다. 저는 이미 이용권을 구매한 상태라 구매 페이지를 못 보여드리는데 백 원으로 가격이 표시되어 있을 거예요. 백 원을 지불하시게 되면 이후 여러분은 한 달간 여러 영화와 방송 다시 보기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이 남았죠? 정기구독 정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Wavve 홈페이지의 가운데 위를 보시면 My 탭이 확인되실 겁니다. 이 탭을 누르시면 Wavve 계정 정보로 이동되는데 오른쪽 위에 이용권 일이라고 표시된 부분이 있어요. 여기를 누르시면 현재 이용 중인 이용권에 대한 결제 수단 변경 및 해지가 확인되죠. 여러분의 이용권 만료가 언제 되는지 적혀 있으니 만료되기 이에서 삼 일 전으로 스마트폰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물론 지금 해지하셔도 기한은 유지되는 것으로 나오는데 사람 일은 어찌될지 모르니 저는 만료 전에 해지하려고요. 이제 여러분은 단돈 백 원에 Wavve 프리미엄의 한 달 시청권을 획득하셨습니다. 해당 할인 행사는 관리자의 의사에 따라 조기 종료 또는 연장될 수 있어요. 이 점 참고하시어 빠른 결정을 하시고 주변에도 이 영상을 홍보해주세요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CUBE-TEAM의 소식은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, 그리고 좋아요와 홍보를 통해 만들어집니다. 알림 설정 및 광고 봐주신 점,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CUBE-TEAM이었습니다.